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살이의 아침 묵상 편지입니다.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사역들을 세 가지로 구분해 보라고 한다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오늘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진리를 가르치셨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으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 가지 예수님의 사역을 기억함으로써 그분을 더 잘 알아갈 수 있고요. 그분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짧게 살펴볼까요? 먼저 성경의 순서대로 예수님은 가르치셨어요. 가르치셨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배우고 이해하고 깨닫게 하셨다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무엇을 가르치셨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즉 진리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사람들이 모르고 있거나 어려운 말씀들을 이야기를 통해서 쉽게 풀어서 알려주시기도 하셨고요. 잘못 이해하거나 오해하고 있는 말씀들의 의미를 바르게 해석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시며 그분이 현재 우리 삶 속에서 어떠한 일들을 하시는지, 그리고 사람의 존재는 무엇이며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인지 등을 알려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가르치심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셨던 것이죠. 다음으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이것은 선포하셨다는 말과 같은데요. 예수님이 하신 선포에는 하나님 나라, 죄, 회개, 구원과 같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 자신이 누구신지 그것이 들어있어요. 선포는 가르치심과는 다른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것은 듣는 사람의 믿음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선포는 일방적인 메시지예요. 이것에 대해서는 인간 중심적인 그 어떤 행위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인간의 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선포를 들은 사람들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만이 가능했습니다. 그 선택이란 예수님이 선포하신 메시지를 듣고 받아들여 믿느냐, 아니면 거부하고 믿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예수님의 선포하신 말씀 앞에 서게 되면 믿음을 사이에 두고 두 부류로 나눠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어요. 이것은 예수님의 모든 가르치심과 그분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관한 실제적인 증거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진리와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선포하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것이었잖아요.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한 것이었고 왜곡되고 오염된 인간의 본질을 회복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믿는 사람들은, 그리고 그분의 만지심을 경험한 사람들은 치유와 회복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통해서 그분의 사역이 하늘로부터 왔다는 것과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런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 삶에 어떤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예수님이 하셨듯이 우리도 성경과 진리에 대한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잘못된 정보와 진리를 가장한 거짓된 것들에 우리는 끊임없이 노출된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것인지를 구분하기 어렵게 만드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나라는 존재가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등에 대한 삶의 방향에 혼란을 주고요. 더 나아가서 잘못된 길로 이끌어서 진리를 떠나게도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진리, 그것을 배우기를 멈추지 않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과 진리에 대한 바른 지식을 쌓고 그것을 이정표로 삼아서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예수님이 선포하신 것들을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선포는 가르침의 영역도 포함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우리에게 믿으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또한 그래야 우리가 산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외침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분의 탄생부터 죽음과 부활, 그리고 승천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이 하신 모든 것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신 일이라는 것을 믿으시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죄와 회개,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들을 여러분은 믿으세요? 이것에 아멘으로 고백하며 삶으로 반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때 우리는 믿음이 가져다주는 놀라운 능력과 삶의 변화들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치유와 회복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가르치심과 선포와도 연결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과 성경의 가르치심 그리고 선포를 배우고 믿음으로 받게 되면 우리 삶에 변화가 찾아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변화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인정하고 내 삶을 그분께 맡기며 그분을 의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런 삶의 과정에서 우리에게 치유가 일어나요. 죄로 인해 뒤틀리고 왜곡된 생각과 마음들이 바르게 되고요. 하나님 안에서 잃어버렸던 사랑받는 자라는 나 자신의 참된 가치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치유는요, 우리 몸의 치유뿐만 아니라 삶에 연약해진 모든 부분에 대한 치유를 의미해요. 그리고 또한 이것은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영원한 생명으로도 이어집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선포하신 것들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힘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안에 일어나는 예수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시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그분의 사역을 지금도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살이의 아침 묵상 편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